나는 우리 이야기 시작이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건데, 결국은 그런 것들이 이 시대적 환경, 기회, 어떤 그런 타이밍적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으면 그냥 막연한 공상이 될 법한 이야기였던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타이밍도 난 진짜 굉장히 절묘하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 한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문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외에서는 교양으로 인정하고 이해하는 어떤 시대가 되면서부터 한국의 무엇이 세계 최고가 될 수도 있겠구나, 사랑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이젠 다들 공감하고 당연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
저는 이제 오프라인 유통 공간들을 해나가고 있잖아요. MZ층이라고 하는 young contemporary 브랜드들이 모여있는 층 설계를 꽤 많이 하고 있었어요. 제가 일본이나 미국이나 이런 출장들을 가서 공간을 봤었을 때 다 명품, 익숙하게 아는 브랜드들의 나열이었는데, 최근에 한국에서 되게 이례적인 상황들이 생기는 거가 되게 young contemporary, 인디 브랜드, 이런 브랜드들이 백화점에서의 활력소 역할을 해나가는 변화들이 만들어지면서 사람들을 모으는 역할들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세계 시장에서 한국의 백화점의 변화가 만들어졌다고 저는 정확하게 느껴지고 있거든요.
나도 세계화, 글로벌화 뭐 이런 이야기를 정곤 씨랑 막 얘기하면서 헛발질도 해가면서 막 그런 생각으로 두들겼거든. 이거 힘들지만 해야 해, 도전해야 돼, 극복해야 돼. 사실 그렇게 할 필요도 없다고 느낀 게, 내가 요번에 밀라노 디자인 위크의 일환으로 밀라노에서 건축과 공간에 대한 새로운 어떤 대안을 모색하는 과정 안에서 우리를 공식적으로 초대를 해서 전시를 하게 된 계기가 있었었는데, 기억나? 우리 그때 밀라노에 가서 전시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이거 막 사이트 알아보고 우리 이거 하면 돈이 얼마나 들까 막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 어찌됐건 첫 번째로 내가 느꼈던 인상은 아, 두들기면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첫 번째 받았고, 좀 놀라웠던 것 같아. 그들과 초긴장 상태로 대화를 할 때 저들은 우리를 너무나 따뜻하게 바라보고 있어. 오히려 저들이 우리를 더 매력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저들이 오히려 더 우리와 함께 뭘 하고 싶어하는 듯한 느낌의 인상감이 굉장히 강하게 들었거든. 그냥 우리는 나가서 그들과 편안하게 대화를 하면 되는 건데, 어렵고 도전적이고 선구자적 역할을 우리가 해야 돼라는 것들이 우리를 더 지치게 하는 어떤 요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 같아. 그런 의미에서 한국에 대한 우호적 시선과 뭔가 따뜻한 시선에 대한 이야기는 K컬처에 대한 본질적 의미인 것 같아. 더 많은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어. 실질적으로 그걸 통해서 밀라노의 프로젝트도 진행하고 있고.
한 디자이너가 압도적 영향력을 가지는 데 있어서 디자인으로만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들었어요. 존킴 스튜디오의 존킴 씨는 어쨌든 매니지먼트사가 있어가지고 외부 홍보라든지 행사에 대한 부분들을 하고, 김찬중 씨하고 양태호 씨는 뭐 피오나베라고 하는 어떤 managing을 해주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대중들이 디자이너 내지는 건축가를 바라볼 때의 이미지를 선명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디자이너가 자기 디자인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3자 시점으로 봤었을 때 대중들이나 고객들이 디자이너를 어떻게 바라보는 인식을 만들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한국 디자이너 너무 잘해. 경영도 하고 브랜딩도 하고 마케팅도 하는 상황인데, 사실 어느 정도 단계를 넘어서는 어떤 그런 글로벌 브랜드들, 글로벌 어떤 그런 디자이너들은 기본적으로 매니지먼트가 함께 해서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 그 밀라노 전시를 가서 보더라도 그들의 아이디어와 생각들을 공유하고 그것들을 디자인으로 만들어내기만 한다고 한다면 그 디자인에 색을 입히고 더 풍부하게 만들어서 일반 대중과의 접점을 더 풍부하게 만드는 역할들을 분명히 해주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것들을 매니지먼트하는 어떤 그 회사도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는 것들이 디자이너에 대한 그 영세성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결정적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봤어.
그래서 두드리는 거잖아요, 지금.
그치. 또 두드리는 거지만
가구 브랜드하고 협업도 하고 있고 외부 강연들도 많이 하려고 하고 있고 한 2년 정도 계속 외부 강연을 해봤더니 디자이너가 강연을 할 때 자기 작품이나 포트폴리오만 설명하는 거는 듣는 사람들이 시간을 아까워하더라고요. 너무 우리 그것들을 할 필요 없다. 형은 한국의 어떤 문화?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고민하고 있고 K컬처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한국의 디자이너가 어떻게 활용하고 가져가면 좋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디자인 정체성의 확보, 이게 없으면 아무것도 얘기가 되지 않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하는 디자인이란 기본적으로 다름을 추구하는 데 이유가 있고, 그 다름이 세상에서 인정받고 사랑받을 때 그런 영향력 확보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 우리가 다른 해외와 다른 것들은 그냥 우리 한국이잖아. 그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 한국성에 대한 고민을 우리는 좀 시작했었던 것 같아. 굉장히 다양한 해석이 있어야 되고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보통 한국성을 얘기하면 창살을 생각하고 기와를 생각하고 하는 것들이 일반적인 연결고리인데, 물론 그것도 한 카테고리를 맞는 얘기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한국이 움직이게 되는 이런 변화가 만들어지는 동력이 무엇인지, 난 기술 환경인 것 같아. 이 시대를 한국을 바꾸게 만들어주는 가장 큰 축 중에 하나가 기술 환경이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고 여러 가지 현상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
한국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되게 중요시 생각했었던 지점이 있었었어요. 어떤 쇼핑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강남 신세계가 매출 3조를 올리면서 전 세계에서 매출 3조를 올리는 백화점은 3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런 상황에서 봤었을 때는 어떤 소비의 질적 수준이 되게 높아졌어요. 그러면 그런 자국의 정체성이 반영된 쇼핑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인사이트를 얻었었던 책이 생각의 지도였었어요. 서양인의 관점과 동양인의 관점이 다르다. 서양인은 사물 중심, 동양인은 관계 중심. 한국의 소비자들의 특성을 보면 빨리빨리 뭔가를 빨리빨리 해야 돼요. 쇼핑도 빨리 찾아가서 빨리 뭔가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타인의 시선. 남 눈치 엄청 많이 봅니다. 그리고 어떤 브랜드가 뜨면 다 그 브랜드의 옷을 입었어요. 쏠림 문화. 이 부분들의 특성들을 이해하고서 그 부분을 다르게 만들어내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뭐 더현대서울 지하 2층이라든지 EQL이라든지 공간으로 풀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안정감이 들면서 탐험하는 관계적 공간을 만들려고 한 건데, 그 부분들이 저는 자국의 정체성을 반영한 쇼핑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것들을 통해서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시를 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서양의 백화점 디자이너들이 하는 방식은 박스 매장이 브랜드들이 나열되어 있고 중앙 아일랜드는 낮게 돼 있어서 브랜드가 다 보이게 하는 것들이 목적이었으면, 현재 저희가 하는 공간들은 아일랜드도 높고 박스의 디자인도 여러 개를 만들어 놔요. 걷는 재미가 훨씬 더 많이 느껴지고 다양한 공간을 본 것 같은 착각이 들게 만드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그런 부분들이 어쩌면 디자이너가 가지고 있는 정체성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바라보는 한국성은 한국의 고건축에 대한 해석인 것 같아. 점선면이라는 순수한 조형적 관점에서 내가 선택했던 게 선이었던 것 같아. 면으로 만들어진 공간, 볼륨으로 만들어진 건축과 공간들은 굉장히 많이 본 것 같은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전통적인 건축물들도 거의 선에 의해서 나무로 만들어졌던 그런 선에 대한 이야기들이 내외의 어떤 그런 경계를 흐리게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인 툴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선을 다루자라고 고민을 했고, 그걸 다루는 표현 수단을 알루미늄으로 처음에 선택을 했던 거지. 그러다 보니까 나의 개인적 집착도와 성향이 맞물려져서 미적인 어떤 그런 관점에서 들여다볼 수 있게끔 상을 만들었던 것 같아.
아키모스피어 요즘 주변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가 알루미늄 공학자처럼 느껴진다고. 지금 사무실 왔더니 지금 알루미늄 엄청 많은데 여기 뭐 알루미늄 개발 뭐 이런 장소예요?
그러니까 알루미늄이라는 재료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을 조금은 더 집중해서 다름을 추구하는 표현 수단을 얻기는 했던 것 같아. 1970년대, 80년대 일본의 디자이너들이 유학을 굉장히 많이 가서 디자인 본토라고 얘기했던 곳에서의 공부를 하고 성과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의 대부분 일본으로 다시 돌아갔어. 그리고 나서 그들이 추구했던 첫 번째 스텝은 나는 누구이고 일본은 뭘 추구하느냐, 일본의 시대 정신은 무엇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되게 많이 고민을 하더라고. 이세이 미야케가 일본 공예에 대한 이야기 관점에서 만들어진 옷에 대한 이야기의 정체성도 그래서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들었거든. 그게 비단 이세이 미야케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디자이너에 의해서도 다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것 같은데, 이제서야 우리도 우리다움에 대한 이야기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조만간 아마 폭발하지 않을까? 라는 기대와 확신을 갖고 있어.
그러니까 글로벌에서 관심도가 높으니까 글로벌 관점의 정체성을 디자이너들이 각자 확보하고 만들어 나가면 시장에서의 경쟁력은 갖출 수 있고, 유럽까지는 솔직히 모르겠지만 동아시아 진출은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내가 생각하는 세계화의 궁극적인 단계는 해외에서, 유럽에서, 미국에서 한국의 비트윈을 알고 아키모스피어를 알고 이 프로젝트는 이 팀 아니면 안 돼라는 이야기가 나와야 이게 진정한 의미의 글로벌이야. 우리가 글로벌의 어떤 프로젝트를 한번 해봤다. 그러니까 글로벌은 아닌 것 같아. 물론 그 지점을 가는 과정에 어떤 한 스텝일 수는 있어도 그걸 느끼게 만드는 게 진짜 중요한 거지.
제가 팀원들한테 많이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게 한국을 대표하거나 세계를 관점으로 고민을 하거나 우주까지도 만약에 우리가 화성 가서 건축 행위를 해야 되는 것까지도 고민하면 관점을 넓혀서 고민하면서부터 자기의 어떤 캐릭터와 정체성을 만들어가는 것들이 엄청나게 중요하고 가장 큰 실효성을 만들 수 있는 되게 중요한 시기다.
그치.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쨌든 디자이너가 가지고 있는 고민들에 대한 얘기랑 한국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좀 나눠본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네.
네.
오늘도 디톡스로 힐링 많이 받으셨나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